안녕하세요, 파티팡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라이트박스를 곁들인 할로윈 장식 세트를 보여드릴게요. 데코박스 하단을 위에 순서대로 접어 바닥을 완성해주세요. 상단의 양쪽 날개 부분을 모두 접어주세요. 십오 센티미터 고무 풍선에 공기를 주입한 후 풍선 매듭 부분을 짧게 잘라주세요. 데코박스에 부러진 십오 센티미터 풍선을 넣어주세요. 전구에 건전지를 넣은 후 풍선 사이사이에 전구를 넣어주세요. 데코박스 뚜껑을 닫은 입구에 테이프를 붙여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. 보조 시트지를 레터링 시트지 위에 붙인 후 보조 시트지에 레터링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손톱, 카드 등으로 긁으며 눌러주세요. 보조 시트지에 레터링이 붙어있는지 체크하며 레터링을 종이에서 떼어주세요. 원하는 위치에 붙여준 후 레터링이 부착면에 잘 붙도록 문질러 눌러준 다음 보조 시트지를 제거해주세요. 가랜드에 끈을 끼워주세요. 앞에서 뒤로, 뒤에서 앞으로 끈을 끼워주시면 끈이 최소한으로 보여 깔끔한 장식을 할 수 있어요. 커팅되지 않은 부분은 모양대로 조심히 뜯어주세요. 빨대나 손펌프를 이용해 삼십 센티미터 고무풍선에 공기를 주입해주세요. 고무풍선 매듭에 컬링 리본을 묶어주세요. 가위 등 부분으로 살짝 힘을 주어 컬링 리본을 쓸어주면 리본이 예쁘게 말립니다. 끈을 끼운 가랜드를 테이프를 이용해 벽에 붙여주시고 라이트박스를 원하는 곳에 놓아주세요. 풍선에 스폰지 닷을 붙여주신 후 천장이나 벽면에 자유롭게 꾸며주세요. 남은 풍선을 바닥에 자유롭게 장식해주세요. 큐티레터 라이트박스 세트 완성입니다. 파티팡이 준비한 할로윈 장식 세트로 특별한 파티 보내세요.